이재명 지사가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 직접 밝힌 자신의 생년월일 시를 들어보자.
요즘도 저한테 사주팔자를 보겠다고 생년월일 시가 뭐냐고 자꾸 물어봐요.
자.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63년 10월 23일 오후 4시에서 5시 사이.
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사주 풀이를 할 건데요. 지사님이 직접적으로 나오셔가지고 정확한 시를 오픈을 해주셨어요. 라디오 방송이었나? 그래서 이재명 경기도 지사님의 사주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은 을유일간이고 겨울에 태어난 을유일간이세요. 을목. 화는 식상으로 들어와 있고요. 토는 재성자리고요. 금은 관성자리고요. 수는 인성자리예요. 그래서 눈에 띄게 보이는 것이 수, 수. 수가 많죠. 수가 지금 편인격으로 보이고요. 두 번째, 금도 많죠. 금은 편관격으로 보이고요. 세 번째, 나와 같은 오행이 엄청 많네요. 겁재로 보입니다. 조후상으로 봤었을 때는 금이랑 수가 많은 북극에 핀 장미꽃이에요. 을유는, 요 유금은 가시와도 같은 거거든요. 뭐 뾰족한 거, 뭐 침, 뭐 칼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을유 얘기를 할 때 우리 학생들한테는 장미꽃이라고 많이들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하곤 합니다. 겨울에 핀 장미꽃이에요. 날씨가 매우 추워요. 거기다가 나를 생해주는 이 수의 기운이 엄청 강한 편인격이니, 편인은 어떤 느낌? 까칠함, 고집이 무지 세고요. 나만의 독특한 정신세계가 있고, 뭐 정신세계, 세계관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평범하진 않아요. 두 번째, 편관을 가지고 계시죠. 편관이라는 거는 뭐예요? 책임감, 의무감, 뭐 성실함. 근데 이 편관을 금이라는 오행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독단적, 강압적, 부정적으로 얘기하면은 칼은 남을 이렇게 해치는 거잖아요. 남을 이렇게 잘라버리는 거잖아요. 극단적일 수도 있어요. 그 다음 겁재. 지금 을목이 갑목, 묘목, 겁재가 좀 많아요.
근데 을목 입장에서 겁재를 만나는 거는 이 겨울 꽃나무한테 매우 좋은 거예요. 왜냐, 요 사주 구조상 지금 보시면 토가 보이질 않아요. 이 토라는 거는 나무가 뿌리를 둘 수 있는 근간이거든요. 내가 지금 뿌리를 둘 수 있는 근간이 없으니 누구한테 뿌리를 둬야 돼요? 갑목, 갑목. 을목은 갑목을 휘어감아 올라가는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 갑목이 겁재기는 하나 나한테는 세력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나는 겨울에 핀 장미꽃이 뿌리도 못 두고 추운데 갑목이 그래도 나를 좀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으세요. 그래서 겁재는 나를, 우리가 수업 시간에 겁재는 뭐 나를 해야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반대로 지금 상황에서는 나를 해야 하는 게 아니라 나한테는 더 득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주에 화랑 식상과 재성이 부족하고 없어요. 그래서 대운상 보면 0세부터 40세까지는 매우 춥게 사셨을 거예요. 춥고 뭐 배고프고 굶주려 사는 느낌이 있잖아요. 북극에서 사는 느낌이야. 꽃이라는 거는 활짝 펴야 되는 건데 이런 태양도 없고 따뜻한 기운이 없으니 꽃이 막 만개하진 않았겠죠. 40살부터 80살까지 대운에서 화와 토가 들어와요. 다시 얘기하면은 식상과 재성운이 들어오시면서 날씨가 따뜻해지기 시작했어요. 추운 지역에 살았던 사람이 또 다른 세계를 보는 거야. 언제부터? 40대부터. 그 따뜻함을 느끼는 거예요. 그 따뜻함은 나한테는 내 꽃의 아름다움을 펼쳐줄 수 있는 식상, 그 다음에 뿌리를 둘 수 있는 근간도 되고 돈도 들어와요. 40부터 80살까지 이 자월에 핀 을목은 모든 조를 다 가지고 있으면서 생활이 조금씩 다 편해지고 환해지는 느낌이 40부터 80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차가운 기운이 따뜻해지고 있다는 거는 이 꽃도 안정을 찾아가고 있지 않을까. 지금은 나이가 59세시거든요. 지금은 내년에 지금 정, 사, 대운으로 바뀌어요. 식상과 재성 자리가 다시 들어와요. 40대도 마찬가지고 50대, 60대 계속 식상과 재성이 계속 돌아오시면서 나한테 없는 거를 지금 플러스를 계속 트리플 플러스가 지금 되고 있으세요. 올해가 신축년이고요. 대운이 무, 오, 대운이세요. 관이 들어와 있고요. 재성이 들어와 있고요. 식상이 다 들어와 있으세요.
그리고 대운이 내년에는 정사 대운으로 바뀌어요. 사람이 뭔가 대운이 바뀔 때, 그러니까 나한테 없는 오행으로 대운이 바뀔 때 저는 이제 좋은 대운, 조후상으로는 좋은 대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년에 아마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싶어요. 대운까지 좋은 대운으로 가고 있으셔서. 이재명님 사주는 0세부터 40세까지는 추운 꽃이었다가 40대부터 80대까지는 꽃이 활짝, 장미꽃이 자기의 아름다움을 뽐낼 수 있는 그런 시기를 지금 지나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아직 80세까지는 10년 이상, 10년이 뭐예요? 지금 한 20년 이상까지 남아 계시거든요. 그래서 정치 쪽에서 계속 활동을 80세까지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추운 지역에 있다가 지금 따뜻한 지역으로 계속 가지고 계시면서 사람은 늘 변하기 나름이에요. 그러니까 0세부터 40대 시절과 40대와 80대 시절은 완전 다른 삶을 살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이 전에 어렵게 살았던 때를 생각을 하시면서 국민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